자, 두 조건 P는 x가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고 x가 a보다 작거나 같고 q는 x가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거나 같을 때 이 PQ에 대해서 P이면 Q이다가 참이 되기 위한 실수 A의 최대값을 구하는 문제지. 자, 명제 P면 Q이다가 참이 되려면 포함관계가 P가 Q한테 포함이 되어야 되는 거지. 그러면 수직선에 이 x의 범위를 나타내주면 P의 범위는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고 a보다 작거나 같고 P. 그 다음에 Q는 지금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거나 같은 건데 지금 문제에서 Q가 P를 포함해야 되니까 지금 P 바깥에 이렇게 있어야겠는 거지. 자, 그러면 P가 Q한테 포함이 되려면 지금 이렇게 P 바깥에 Q가 범위가 있어야 되는 건데 지금 A랑 2를 비교해보면 A가 2보다 왼쪽에 있어야 Q가 P를 포함하게 되는 거지. 그 다음에 둘 다 지금 색칠되어 있기 때문에 A가 2가 되어도 상관이 없다는 거지. 그러면 A의 범위는 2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니까 문제에서 구하는 최대값은 2가 되는 거지. 그래서 정답은 2번.